シャトー動乱、ルフィ約束の場所へ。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루토 연구소 연구소장입니다. 오늘도 찾아온 타이틀 일본어 뜨든. 오늘 할 타이틀은 원피스 팔백이십일 화 원피스 팔백이십일 화 성내 동란 루피 약속의 장소로가 되겠습니다. 지난화 칠남인 카덴차와의 전투에서 승리한 루피는 성내를 어지럽히며 상디를 찾아다닙니다. 그것도 소리를 지르며 아주 은밀하게 다닙니다.
サンジ、どこだ。
이 와중에 팔남인 카발레타와 만나게 되고 그를 어렵지 않게 제압합니다.
ゴムゴムのホークライフル。
성내를 은밀히 어지럽히며 뛰어다니던 루피는 레이주를 만나게 되고 상디가 푸딩의 작전을 모두 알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プ リンのことなら弟も知ってるわ。いや、あいつ知ってたのか。その他のやれることはもう全部やったし。
이에 루피는 자신은 할 일을 다 했다며 성에서 뛰어내리며 약속의 장소로 간다고 합니다. 타이틀에서 알 수 있듯이 이번 화는 성내를 난장판을 만든 후 볼일이 끝나자 가차없이 자리를 뜨는 그런 내용입니다. 한자를 대충 빠르게 후루룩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성내하면 재성, 안내, 동란하면 움직일 동, 어지러울 난입니다. 약속하면 맺을 약, 묶을 속, 장소하면 마당장, 바소. 자, 이번엔 발음을 쓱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내는 일본어로 읽지 않고 외래어로 읽어 샤토라고 읽고, 동란은 도란이라고 읽습니다. 약속은 야크소크, 장소는 바쇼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딱 이를 다 이어붙이면 샤토 도란 루피 약속노 바쇼에가 됩니다. 슬슬 빅맘과의 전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하게 기대가 됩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약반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루토 연구소 연구소장이었습니다.